대구시 수성구는 이천십구 회계년도 지방세정운영 종합평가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일억 이천만 원의 상사업비를 받았습니다. 대구시 지방세정운영 종합평가는 여덟 개 구군을 대상으로 세정운영실적 분야 일곱 개 항목에 대한 종합적인 평가로 이루어집니다. 수성구는 매주 월요일 야간에 세무편의점을 운영해 체납 고지서 발급, 취득세, 신고, 납부 상담 등 납세자 편의를 도모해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. 또 지방소득세 특별징수분 신고 납부 시 지방세 전자신고, 납부 시스템인 위택스를 활용할 수 있도록 적극 홍보해 납세자의 불편을 크게 해소한 점 등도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. 수상한 일억 이천만 원의 상사업비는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귀중한 재원으로 사용될 예정입니다. 경안미디어티비 신재은이었습니다.